어, 행궁 정문 입구는 공사 중에 있고요. 지금 옆으로 해서 돌아서 들어가야 돼요. 입장료는 이천 원이고요. 경기도민이면 무료야. 근데 신분증 갖고 와야 돼. <laughs> 휴대폰에 신분증 찍어 놓은 거 있으면 그것도 돼요. 와, 이게 남한산성 행궁이에요. 남한산성 행궁. 행궁은 왕이 머무는 곳이죠. 그러니까 산성으로 도망쳐가지고 <laughs> 있을 데가 있어야 되잖아. 자야 될 거 아니야. 아무데나 잘 수 없으니까 왜 지어놓는 거야. <laughs> 이야, 그걸 잘 써먹어요. 이 인조가 일괄의 난 때 공주 공산성에 도망갔다가, 아, 이건 좀 그래, 그러니까 <laughs> 가까운 데다 좀 하나 해놓자 <laughs> 해가지고 해놓은 거야. 야, 근데 정묘호란 때는 강화도로 도망가고 병자호란 때 들어와가지고 누구는 이제 사십오 일이라고 그러고 사십육, 그러니까 하루 차이가 그게 들어가는 날짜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고요. 사십오 일 정도 돼요. <laughs> 여기 농성전을 펼치는 거지. 그러면서 여기서 버티는 거야. 근데 버티는데, 어, 제대로 버텨지나요? <laughs> 안 되지, 안 돼. 어, 이 그 순례길 따로 걸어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보면은 진짜 천혜의 요새긴 해요, 여기가. 그런데 여기서 이제 농성전을 펼치려면은 지방에서 근왕군이 와서 도와줘야 되잖아. 도와주고 막아야 되잖아. 와, <laughs> 어, 나름 궁궐이네. <laughs> 어, 세상에나. 야, 세자도 있어야 되고 왕도 있어야 되고 대신들도 와서 이제 회의도 해야 되고. 야, 나름 짓긴 잘 지어놨다. 이야, 그 나중에 다시 복원한 거예요. 이야, <laughs> 세상에나. 여긴 뭐냐, 외행전이네. 음, 오, 그 홍익포가 여기 기둥 맞췄대. <laughs> 어, 대단한데. 아이고, 무서워라. 와, 아, 이 산성이라서 확실하게 이동하는 라인이, 어, 돌이 계단이 높아. 아, 그쵸. 우와, 이건 진짜 저 외행전이면 내행전이겠지?
인조가 여기서 왕이라고 여기 앉아 있었던 거야? <laughs> 볼까요? 으차. 어, 맞죠? 내행전이네. 이야, 왕님 거기 앉아 있었어? <laughs> 와, 아, 나름 크게 해놨다. <laughs> 음, 자덕당이야? 와, 와, 저 위에가 바로 성벽인데 바로 밑에까지 지금 복원을 하고 있죠? 이야, 엄청나다. 어. 와, 실제로 그 당시에 이렇게 다 해서 있었던 거야. <laughs> 우리 인터넷에 흔하게 떠도는 말 중에 한 대 얻어 터져 정신 차린다고. <laughs> 어, 정묘호란 때 그렇게 한 대 얻어 터져 놓고 그렇게 꼼수를 피워, 그렇게 까짜를 보내고, 그 이제 병자호란 때 항복할 때도 까짜 보내요. 까짜 보내 또 걸리잖아. 걸려가지고 아, 이게 아니야. 옆에 있던 박난영이나 죽임당하고, 아, 안타까워, 안타까워. 그러면서 이제 그때 소현세자하고 소현, 소현세자 빈하고 어, 다 데려가잖아요. 봉림대군하고. 그 다 이제 청나라에서 이번에는 니네 항복했으니까 확실하게 내가 데려갈게. <laughs> 확실하게 왕자 둘하고 그 다음에 왕자 비니까 세자 빈까지 어우, 다 데려가는 거야. 데려가가지고 볼모로 데려간단 말이야. 근데 이제 볼모 말이 볼모고 실제 데려가서 여기 있어라. 그러니까 그만큼 어, 뒤로 이제 뒷담화 치지 말고, 어? 어, 우리 청나라, 아니, 뒤통수 치지 말고 그냥 조용히 있어라. 얘 데리고 있으면 조용히 있을 거잖아. <laughs> 아무리 척화론자들이 뭐 난리를 치더라도 어, 뭐 세자가 잡혀있는데 어떻게 안 될 거 아니야. 그거 데려간다. 그리고 청나라 홍타이지는 잘해줘요, 잘해줘. <laughs> 어, 잡혀간다 그래서 잡혀가서 감옥에 가둬놓고 그게 아니고요. 전쟁 같은 것도 데리고 다니면서 다 뭐, 뭐 문물 같은 것도 구경시켜주고 와 보여준다고. 그러니까 소현세자가 같이 쫓아다니잖아. 쫓아다니면서 보니까 네덜란드에서 들어오는, 네덜란드에서 들어왔던 홍익보도 직접 구경하고 만드는 것도 다 보고, 그리고 또 북경으로 들어와 있던 수많은 외국인들 어떻게 대우하는지도 다 보고, 그러니까 국제 정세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되는 거지, 소현세자가. 아, 그러니까 인조가 왕이 올라와 있지만 백성들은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 아, 이 문이 닫혔다 이러. 백성들은 야, 인조, 야, 두 번이나 그렇게 얍삽하게 그러더니 이제 소현세자만 들어와서 소현세자께서 왕위에 오르시면은 이제 태평성대가 펼쳐질 거야. 그리고 홍타이지랑 그렇게 거의, 거의 한 십몇 년이잖아요. 그렇게 같이 있었는데 설마 또 청나라가 쳐들어오겠어? 그러니까 이제, 이제 태평성대 평화로운 국가를 잘 다스리기만 한다. 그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인조가 들어오죠. 세, 소현세자가 들어온단 말이야. 이제 나중에 이제 명나라 멸망시키고 난 다음에 청나라가 아, 이제 됐으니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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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가. <laughs> 그때 소현세자는 어, 외국인들 겁나 많이 만나요. 그래서 그 당시에 천주교에 대해서도 인지를 하고 있었고, 그 당시 천주교 그 신부를 데리, 데리고 오려고 그랬어. 그랬는데 천주교 신부를 데려올 수는 없고, 천주교를 어, 잘 알고 있는 궁인을 데리고 온다고, 궁인을. 예, 예, 그게 이제 조선의 최초의 천주교가 들어온 거예요, 원래. 그 이후에 이제 그게 다, 다 연결돼 있으니까 어쨌든 간에. 그래가지고 조선의 많은 백성들이 소현세자에 대해서 신망을 가지고, 야, 이분이 하시면 좋겠네 그랬는데 <laughs> 인조가 몇 살이에요 그때? 오십 살이라고. 오십 살. 소현세자 몇 살에 낳았어요? 열여덟에 낳았어. 소현세자 서른둘이야. 이야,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이거 소현세자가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아니 왜 쿠데타를 일으켜, 인조 좀 이따 꽥 죽으면은 소현세자가 왕 되는 건데. <laughs> 근데 이미 민심이 넘어가 있으니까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어, 그 인조를 내쫓고 자기가 왕 하려고 그러고 청나라의 등을 딱 업고 있으니까 그러는 거지. 막 두려운 거야. 아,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인조의 총애를 받던 후궁 소용 조씨가 나온단 말이야. 나중에 귀인 조씨가 돼요. 이게 그 김자정 일파가 소현세자 공격해가지고 나중에는 이게 그 뭐 소현세자 꽥 죽었다는 독살에 독살, 독살 당해요. 독살 당하고 나니까 나중에 소현세자의 세자 빈 강씨가 <laughs> 다시 역모를 꾀했다. 소현세자가 세자 빈까지 죽이고 그 다음에 손주잖아. 손주. 손주 셋을 제주도로 유배를 보내. 그래서 둘이 죽어. 와, 그게 왜 죽어요, 애기들이. <laughs> 말도 안 되는 일이지, 말도 안 되는 일.
하... 그러니까 비난 여론이 어때요? 엄청난 거야. 그러니까 세자 유배당 갔을 때 쫓아갔던 나인들 잡아다가 막 죽여버려요. 창사시켜. <laughs> 근데 이게 여론이 되나? 안 돼, 안 돼. 안 되니까 원래는 이제 세자가 이제 어 뭐 뭐 반역을 일으킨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죽는 거잖아. 죽은 거예요. 그냥 독살당했지만 그냥 죽은 거야. 죽은 거. 그 소리는 그 다음 세손이 있잖아. 세손이. 세손한테 그 왕위를 넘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영조가 아무리 그 사도세자를 죽였지만 정조를 왕시키잖아. 나중에는 결국은. 근데 그런 것처럼 어, 소현세자의 아들을 왕을 시켜야 되는데 죽여버리는 거야. 그 죽여버리니까 어떡하겠어. 그래도 대, 대, 그래도 어, 상대적으로 말 잘 듣는 어, 봉림대군을. 그러니까 소현세자의 동생을 세자로 삼는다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말이 안 되잖아요. 원래 장자승계 원칙이라는 게 있는데. 근데 동생을 삼아가지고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왕이 되는 어, 효종이에요. 효종. 봉림대군. 아, 효종은 또 <laughs> 그렇게 왕위에 오르긴 뭐, 아, 진짜 뭘 보고 자랐겠어요. 효종 이야기는 나중에 또 다른 영상이 있으니까 거기서 좀 참조해 주시고요. <laughs> 인조는 자기 국가에 응? 수많은 사람들을 전란에 빠뜨려가지고 힘들게 해놓고, 자기 집안에는 자기 아들들, 자기 아들, 자기 손주, 아, 며느리까지. 이야, 진짜 말도 안 되는 놈이야. 말도 안 되는 놈. 그러니까 뭐 조선을 최종적으로는 싹 말아먹는, 응? 계기를 만든 사람이지. 아, 조선 최악의 군주를 뽑으면은 인조하고 고종이 일, 이 위를 다퉈. <laughs> 물론 고종을 일 위로, 압도적 일 위라고 쳐줘야지. <laughs> 나라를 말아먹었, 팔아먹었으니까. <laughs> 아, 어쨌든 이 남한산성 행궁 좋습니다. 보시면은 저 위에 산등성이 보이시잖아요. 저기가 다 라인이에요, 라인. 쭉쭉 이렇게 한 바퀴 돌아요. 근데 저 행궁 넘어서, 행궁이래, 산성 넘어서 홍이포가 날려와서 여기에 떨어졌다는 거지. <laughs> 저쪽에, 저쪽. 저쪽에서 날려와서 여기 떨어졌다는 거야. 우와, 대단한데? 좋습니다. 남한산성 여기, 어, 아, 그리고 인조가 마지막 한마디만 더 붙이면은 남한산성에서 농성전을 펼칠 때 먹을 게 없는 거야. 오십 일치 했잖아. 오십 일치. 오십 일치 준비를 해왔지만 식량이 떨어지니까 먹을 게 없는 거야. 마지막에 어떻게 해요? 마지막에 인조가 여기서 이 동네에서 다 아무리 다 뒤져도 먹을 게 없는데 씨암탉이 한 마리 남아있는 거지. 그래서 그 씨암탉을 잡아서 먹어. 잡아서 먹으면서 잉잉 울었다는 거잖아, 인조가. 왜 울었을까요? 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 동네가 백숙이 좋아. <laughs> 백숙 먹어야겠다. <laughs> 인조 덕분에 남한산성 오시면 백숙 드시는 거예요. <laughs> 이씨, 나쁜 놈의 새끼. 하여튼 좋습니다. 남한산성 놀러 오세요. 매우 좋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